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하늘이 반짝이더라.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. 어디야 지금 뭐해? 나랑 수련회 가지 않을래? 사비나실 앞으로 잠깐 나올래? 가볍게 성경 하나 챙기고서 나오면 돼. 너무 멀리 가진 않을게. 그치만 하나님 손 꼭 잡을래. 알바 독서실 피씨방 뒤로 하고 나와 같이 가줄래.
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. 겨울 제자 캠프.